KDI나 민간 뭐 삼성, 현대, 경제연구소 많지 않습니까? 이 장밋빛 희망 보고서를 내면 안 돼요. 그리고 정부가 그린북을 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솔직하게 내야 돼요. 희망을 담으면 안 돼요. 거기다. 달성할 수 있는 목표. 그리고 현재 통계를 정확하게 내셔야지 왜곡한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린북. 그런 것들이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한테 신뢰를 얻을 수 있어요. 아무튼 지금은 열정이 중요하죠. 열정 있는 정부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서도 일부에서는 냉정함을 갖고 있는 정부팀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열정만 갖고 앞만 보고 돌진하는 상황을 냉정함을 갖고 있는 정부 부처에서 브레이크 잡아주고 그런 서로 상호 간의 유기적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국가 발전에. 또 회복하기 위해서. 레드팀은 꼭 있어야 돼요. 정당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올 여름이 정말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